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든든하게 드시고요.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장 초반 상승 출발했지만 곧바로 하락 전환을 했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폭을 더 확대를 시키면서 현재 0.57% 하락한 2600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외인기관의 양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세를 키우고 있는 모습이죠. 네, 코스닥 지수는 상승 출발 후에 상승폭을 확대를 하고 있지만 이 상위 몇 종목들이 지금 지수를 끌어올리는 모습으로 1% 상승한 910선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고요. 매매 동향은 외국인이 홀로 순매수를 진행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450여 종목, 하락 종목은 1980여 종목, 거의 2000여 종목에 가까운 숫자로 지금 하락 종목이 크게 우위인 하락장이고요. 환율은 전거래일 대비 0.3% 하락한 1259원 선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S&P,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고 아시아 증시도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하루입니다. 니케이 지수는 0.07% 소폭 하락 중, 또 상해종합지수, 새마을가권지수는 각각 0.35%, 0.23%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상생지수는 2.03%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총 상위 종목들 이 하락 종목이 우위인 모습으로 포스코 그룹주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오늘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종목이 지금 코스닥 지수를 멱살 잡고 끌어올리고 있죠. 네, 개별 종목 이 오전장 강했던 테마로는 이 사이버 트럭 출시 소식으로 테슬라가 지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국내 증시 2차전지 섹터도 상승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또 러시아의 흑해 곡물협정 종료 소식으로 이 사료, 곡물, 음식료 업종 장 초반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네, 개별 종목으로는 미국 정부의 이 암 정복 프로젝트 캔서 문샷 합류 소식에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요. 또 프레스티지 바이오 로직스도 20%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으로는 남양유업이 경영권 분쟁 장기화가 우려되면서 12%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섹터별 수급의 분산이 점차적으로 좀 이루어지나 싶었지만 다시 한번 수급이 일방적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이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을 대부분의 거래대금을 가져가면서 지금 수급이 들어가지 않는 종목들은 자연스럽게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이 에코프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허무한 장이죠. 이렇게 일방적으로 가버리면. 네. 오늘처럼 이 강한 수급 블랙홀 현상은 좀 단기적일 뿐이지 금방 해소가 되기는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후장 조금이나마 수급 분산되기를 기다려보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